자천은 위험하다라는 에피소드입니다. 당태종이 나는 나라가 태평해진 뒤에는 반드시 대란이 나타나고 대란이 있은 뒤에는 반드시 크게 다스려진다는 말을 들었소. 지금은 대란의 뒤를 이었으므로 크게 다스려지는 때요. 천하를 안정시킬 만한 인물을 구하는 관건은 재능 있는 사람을 기용하는 데 있소. 천하의 사람을 두루 알 수 없기에 나는 사람들로 하여금 자천하도록 하오. 이렇게 현인을 추천하는 것이 어떻겠소? 라고 말을 했더니 위증이 다른 사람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고 스스로를 알 수 있는 사람은 총명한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을 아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며 스스로 아는 것 또한 정말로 쉽지 않습니다. 더욱이 어리석은 사람은 모두 자기의 재능과 선행을 자만하여 자랑합니다. 이와 같으니 자천은 불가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서 당태종은 선발 과정을 스스로 실력을 뽐내는 것이 어떻겠소? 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위증이 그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라면서 이렇게 에피소드를 진행했습니다. 여기서 위증의 또 혜안을 느낄 수가 있는 것이 다른 사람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고 스스로를 알 수 있는 사람은 총명한 사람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결국 다른 사람을 안다라는 것은 내가 그 사람을 아무런 악의 없이 아무런 생각 없이 바라본다 할지라도 쉽지는 않은 문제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고 사는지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저는 일시적인 한 편만 볼 수 있을 뿐 총 흐름을 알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아는 사람은 상당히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그리고 스스로를 알 수 있는 사람은 총명한 사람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들을 준비 되셨습니까? 했을 때 계속 본인을 관찰하시면서 본인이 어떤 마음이 일어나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드린 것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지금 한 번이라도 관찰을 하고 나는 어떨 때 화를 내지, 어떨 때 기분이 나빠지지, 어떨 때 기분이 좋아지지라고 생각해 보신 분들은 이것을 미루어서 다른 사람에게 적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물론 한 번에 되지는 않겠지만 그 사람을 지속적으로 관찰해 오신 분들이라면 다른 사람을 이해할 수 있는 지혜를 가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의 욕망도 나와 같은 것이 있고 나와 다른 욕망을 가지는 경우에는 어떤 점이 같고 어떤 점이 차이가 나는지를 보게 된다면 그 사람을 좀 더 이해하기가 쉽게 됩니다.
그래서 위징이 다른 사람을 아는 것이 매우 어려운 일이며 스스로 아는 것 또한 정말로 쉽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물론 저도 언제 화가 나는지, 언제 기분이 좋은지, 언제 기분이 나쁜지 명확하게 알지는 못합니다. 때로는 뜬금없이 기분이 좋아지기도 하고 어떨 때는 기분이 나빠지기도 합니다. 똑같은 상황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떨 때는 기분이 좋고 어떨 때는 기분이 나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하나의 상황만 가지고는 설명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항상 보려는 생각, 저는 그것만 놓치지 않을지 계속 저도 남들에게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에 나는 그렇지 않은지 계속 확인하려는 습관을 가지려고 합니다. 여기서 그 다음에 어리석은 사람은 모두 자기의 재능과 선행을 자만하여 자랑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게 됩니다. 제가 들을, 듣, 여러분들은 들을 준비가 되셨습니까? 라는 에피소드에서 이야기를 할 때 어떻게 사람들은 자신의 드러내고 싶고 과시하고 싶기 때문에 재능과 선행을 자만하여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또 자신의 아픈 것과 숨기고 싶은 것은 철저하게 함구하면서 말을 잘 하지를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 사람만 보면은 어떻게 중후하고 화려한 언변에 속기 십상입니다. 그것을 또 가장 잘 나타내고 있는 것이 에스엔에스라는 곳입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결국 사람들의, 사람들에게 나를 드러내고자 하니까 내가 여행을 갔던 이야기, 내가 놀러 갔던 이야기, 나를 자랑할 수 있는 이야기들을 뽐내고 있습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만 대부분들이 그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니 저 역시도 만약 에스엔에스를 하게 된다면 자랑하고 싶고 과시하고 싶고 제가 했었던 좋았던 기억들, 행복했던 기억들만 꺼내고 싶습니다. 굳이 어려웠던 기억들을 꺼내서 다른 사람에게 관심도 없을 뿐더러니와 그것을 통해서 나중에 다른 사람에게 위협을 받는 악재로 작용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 저의 이야기를 숨기려고 하고 자신의 재능과 선행, 내가 가진 것이 아니라 누구나 가질 수도 있겠지만 내가 먼저 해본 것이지 않을까라고 계속 겸손하려고 합니다. 물론 이것이 쉽진 않습니다. 때로는 또 자랑을 하기도 하고 돌아서서 후회도 하지만 그렇게 점점 점점 줄이려고 노력하는 것, 그것이 군주가 되는 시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자천은 위험합니다 라는 이 말은 결국은 남들이 어떤 추천을 하는 것에 있어서 스스로 자기 자신이 그 앞에 나타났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의심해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요즘 같은 경우에 보이스피싱이라든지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어떤 주식 무료 추천이라는 문자가 발송이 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계속 추적하며 관찰해 본 결과 그 다음 날에는 반드시 주식이 상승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사람들은 어떤 개념에서 이것을 쓴 것인지 차트를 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분석을 해보기도 했는데 결국 찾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유튜브에서 그것에 대해서 명확하게 설명해 주신 분이 있었습니다. 주식 종목을 그 다음날 저녁에 추천하는 것은 그 다음날 그 전에 지금 시간에서 분명히 어느 정도 가격이 상승되었기에 그것이 상승하는 것은 그 다음날에 상승 확률이 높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맞출 수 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아, 그 개념을 알고 난 순간 아, 그래서 맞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게 되었고 스스로 추천하는 것은 역시 위험한 것이구나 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요즘은 이런 이야기로 많이 대표되고는 합니다. 그렇게 벌 수 있는 돈이었으면 자신의 영혼을 끌어모아서 아는 사람과 친척들만 하지 절대 남에게 알리지 않는다. 이 정의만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이 자천은 위험하다 해서 여러분들이 어려움에 빠지지 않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